내란죄에 대해서 대통령, 장관들, 군인들 다양하게 수사하고 있습니다. 이 복잡한 내란죄 수사를 간략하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현재 대통령과 장관들에 대한 내란죄는 고위공직자 수사처에서 수사하고 있습니다. 나머지 민간에 대해서는 경찰과 검찰에서 수사하고 있고 군인은 군수사기관이 수사하고 있습니다. 다만 군수사기관이 이 검찰이나 경찰과 협력하고 있습니다. 대통령은 내란죄에 대해서도 재직 중에 수사 소추 구속돼 처벌될 수 있습니다. 경찰은 특별법에 정한 경우를 제외하면 모든 범죄에 대한 수사권을 가지므로 대통령의 내란죄에 대해서 가장 1차적인 수사권이 있습니다. 반면 검찰은 부패범죄, 경제범죄, 공직자범죄, 선거범죄, 방위사업범죄, 대통령이 정하는 주요 범죄나 경찰 공무원의 범죄, 그리고 이와 관련된 범죄 수사 권한이 있는데요. 대통령의 내란죄는 대통령의 직권남용죄죠. 이 직권남용죄와 직접 관련이 있으므로 검찰도 수사 권한이 있습니다. 검찰의 경우에는 공직자죠. 공직자 범죄의 직권남용죄와 내란죄가 관련돼 있기 때문에 검찰에도 수사권이 있다는 겁니다. 고위공직자 수사처 역시 대통령의 직권남용과 이와 관련된 내란죄의 수사권이 있습니다. 고위공직자 수사처의 권한이 좀 복잡한데 일단 수사 대상 인물은 대통령, 국회의원, 판검사, 정무직 공무원, 광역단체장, 경무관급 이상 경찰로 명시되어 있습니다. 그 가족의 경우에는 배우자와 직계 비속을 말하는데요. 대통령의 경우에는 배우자와 사촌 이내의 친족을 포함합니다. 김건희 여사의 경우에도 고위공직자 수사처에서 수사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수사 대상인 범죄 중에서 고위공직자 범죄란 고위공직자가 재직 중에 본인 혹은 본인의 가족이 직권남용, 뇌물과 같은 공무원의 직무에 관한 죄, 공문서 위조, 횡령 배임, 변호사법, 정치자금법 등 매우 다양합니다. 현재 대통령의 내란죄는 바로 대통령의 공직자로서 직권남용이죠. 직권남용과 관련되어 있기 때문에 공직수사처가 수사를 하고 있는 겁니다. 공직수사처의 권한을 보면요. 판사, 검사, 경무관 이상의 경찰 공무원에 대해서는 수사뿐만 아니라 기소와 공소 유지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나머지 대상자에 대해서는 수사 업무만 할 뿐 공소 제기, 형 집행 이런 것들은 검사에게 맡겨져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판검사나 고위경찰이 아닌 대통령, 국회의원 이런 경우에는 수사는 할 수 있지만 기소는 할 수 없다는 겁니다. 결국은 수사는 공수처에서 하지만 기소는 검사가 하게 됩니다. 그래서 공수처는 이 대통령이죠. 대통령에 대한 수사를 하더라도 기소권이 없기 때문에 검찰에 사건을 넘겨서 검찰이 공소제기하도록 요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공수처는 다른 수사기관에 대해서 우월적 지위를 갖습니다. 공수처의 범죄 수사와 중복되는 다른 수사기관, 경찰이나 검찰이죠. 이러한 범죄 수사에 대해서 공직처가 이첩을 요구하면 해당 기관은 이에 응해야 됩니다. 강제 조항이죠. 그렇기 때문에 검찰이 아쉽지만 수사 실무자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검찰총장이 대통령에 대한 수사를 공수처로 이관한 겁니다. 다른 수사기관, 검찰이나 경찰이 범죄를 수사하다가 고위공직자 범죄를 인지한 경우에는 즉시 공수처에 통보해야 됩니다. 반면에 이제 공수처는 피의자나 피해자, 사건 여러 가지 규모를 봤을 때 공수처가 수사할 수 있는 경우를 하더라도 다른 검찰이나 경찰에 넘기는 게 적정할 때는 해당 기관에 넘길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공수처 규모가 전체 규모가 150명 정도 되죠. 검사도 얼마 안 되고 경찰도 얼마 안 되기 때문에 한정된 인력으로 핵심적인 거, 그죠? 핵심적인 부분만 수사할 수 있도록 하는 겁니다. 지금 현재 공수처가 대통령에 대해서 기소 권한이 없고 수사 권한만 있는데 체포나 혹은 구속영장을 직접 발부할 수 있는지가 문제가 됩니다. 먼저 공수처에 영장 청구권을 인정하는 현행 법률이 위헌인지 검토할 필요가 있습니다. 헌법에 따르면 검사만이 압수수색, 체포, 구속의 영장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문제는 검찰청 소속이 아닌 검사죠. 공수처나 특별검사 같은 이러한 검찰청 소속이 아닌 검사가 영장을 청구할 수 있냐의 문제입니다. 헌법재판소 입장에 따르면 상설적인 특별검사, 그다음에 일시적인 특별검사, 공수처처럼 특별법에 의해 예외적으로 검찰청이 아닌, 검찰청 소속이 아닌 검사도 영장을 청구할 수 있다고 봅니다. 둘째는 이제 수사 대상이 판검사나 고위경찰이 아닌 경우, 이 경우에 공수처는 기소 권한이 없는데 수사 권한만 있습니다. 이렇게 수사 권한만 있어도 체포영장이나 구속영장을 법원에 대해서 직접 청구할 수 있는지 문제가 됩니다.
공수처 검사가 기소권이 없는 사건을 수사할 경우에 사법경찰관이다. 기소권이 없으니까 검사가 아니라 사법경찰관, 이런 주장이 있습니다. 이런 주장에 따르면 영장을 청구할 수 없다, 이런 의견도 있지만 공수처법에 따르면 공수처 검사는 수사와 공소제기에 필요한 행위죠. 수사에 필요한 행위, 강제처분이겠죠. 압수수색 같은 이러한 것들을 영장을 검찰청을 청하지 않고 직접 법원에 청구할 수 있다. 수사에 필요한 모든 행위를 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영장 청구도 할 수 있다는 거죠. 나아가 공수처 검사의 자격이나 대우, 신분 이런 것들은 검찰청 검사에 준하게 검사의 신분에 유사하게 적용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특히 그 직무와 권한에 대해서 검찰청법이라든가 형사소송법을 준용하고 있는데, 이는 검찰청 소속의 검사와 똑같은 수사상의 지위가 있다, 이렇게 해석되는 겁니다. 헌법에서 검사에게 독점적인 영장 청구권을 인정한 취지는 검사가 아닌 경찰이죠. 경찰에게 영장 청구권을 인정해서는 안 된다. 인권보호 차원에서 이러한 취지이므로 검사라고 하면 검찰청 이외에 소속되더라도 영장을 청구할 수 있다는 겁니다. 결론적으로 공수처는 대통령에 대한 기소권은 없지만 수사권이 있죠. 수사권이 있기 때문에 독자적으로 체포영장 혹은 구속영장을 청구해서 체포 구속할 수 있습니다. 현재 두 차례, 그죠? 두 차례 정도 대통령에게 출석을 요구했는데 통상 세 차례 출석을 요구하고 그래도 출석하지 않을 경우에는 체포영장을 발부받아서 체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체포영장과 별개로 증거인멸이라든가 수사상 필요에 의해서는 구속영장을 따로 청구해서 구속할 수도 있습니다. 다만 구속한 이후에 공소를 제기할 경우, 수사가 종료된 경우에는 검찰에게 그 사건을 넘겨야 됩니다. 영장 없이 긴급 체포할 수 있냐가 문제가 되는데요. 현재 윤석열 대통령은 대통령의 직무가 정지됐기 때문에 대통령으로서 권한을 행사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영장이 없이 긴급하게 체포할 사유는 없다. 굳이 그 영장이죠. 영장을 청구할 시간이 없는 그런 긴급한 사유가 없다는 거에서 긴급 체포는 불가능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